그때 간편 보쌈김치 어떻게 됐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김치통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에서 군복무를 하는 아들을 위해서 보쌈김치를 담갔잖아요. 간편식으로. 그래서 밑에 있는 것은 기존에 있었던 김치이고, 여기 보이시죠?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 아이가 보쌈김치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서 어떤 상태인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게 잘 익었어요. 어디가 궁금하시다고요? 속이 궁금하시다고요? 알겠습니다. 썰어보겠습니다. 맛깔스러운 보쌈김치죠? 그리고 일부는 썰어서 식탁에 올리고 다시 김치 위에다가 보쌈김치를 올리면 김치통으로 다시 들어가면 되겠네요. 참 맛있습니다.